샬롬! 사랑하는 동산교회 청년 여러분, 2025년 5월 넷째 주 광고 시작합니다. 오늘 동산교회 4부 예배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, 특별히 2025년 라이프 투게더를 통해 처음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예배 후 나가실 때 교회에서 준비한 라이프 투게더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처음 오신 분들은 꼭 잊지 말고 받아가세요. 청년 리더들도 잘 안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오늘 소그룹 모임은 오픈 소그룹으로 진행됩니다. 편하게 인사하고 대화 나누는 시간으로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부담 없이 함께 모임에 참여해주세요. 리더님들과 소그룹원들 모두 처음 온 청년들이 자연스럽게 참여할 수 있도록 따뜻하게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화사한 봄날 기쁨과 평안이 여러분의 삶 속에 넘치기를 소망합니다. 무엇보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는 우리 영혼의 보금자리이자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인 복음의 자리에 오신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사랑과 생명을 누리는 이 자리가 여러분 모두에게 잊지 못할 은혜의 시작이 되길 축복합니다. 5월 넷째 주 청년부 광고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샬롬!